일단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얘기 드릴 거는 제가 이제 로드호그 관련 기술들을 되게 많이 만들었잖아요. 이게 대표적인 거로는 적 집어 던지는 거, 날고리나 꺾는 거, 이런 식으로 옆으로 제끼는 거, 요거 무반동 날고리. 그리고 잠깐만요, 나 내 유튜브 좀 보고 올게. 아니, 내가 만든 건 되게 여러 가지인데 참 안 쓰는 게 많아. 좀 결국엔 주력 기술들 위주로만 쓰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뭐 날고리류들, 상대방 빡치게 만드는 그랩 기술들 같은 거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우, 라위네? 어? 메르시 컷? 컷. 아, 맛있다. <laughs> 마오가 나왔네? 나 안 내려갈 건데? <laughs> 나 안 내려갈 건데 여기서? <laughs> 아, 라위 다 데려오잖아 여기에. 야! 쟤 여기 다 데려오잖아.
적응성 회로 가동.
뭐? 뭐?
헤이!
뒤질라고 그냥 오네? 서로 피가 안 달아, 서로 피가. 겟. 어? 못 참아! 야! 야, 이거 왜 작동 안 하냐? 야, 이거 왜 작동 안 하냐? 야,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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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캐릭터이 바뀌었네? 지금. 벽걸이 깔끔했죠? 던져놓고. 뭐? 마타크, 마타크. 내가 따지 않으면 아무도 못 따는 거냐고, 젠장. 아이, 밟아, 밟아, 밟아. 아이고, 아프다! <laughs> 궁 있다, 이거. 무조건 궁 있다, 이거. 천천히 할게요. 나 힐해야 돼. 아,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그 밀려고 민 건 아니. 야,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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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실크로 논란 댐킬.
아, 뭘 논란을 벌써 만들어요. 아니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겐지야, 겐지야, 겐지야. 아비.
예. 들어가. <laughs> 일본 서버 가볼까? 일본 서버? 네, 일본 서버 가서 오늘의 컨텐츠는 사실 로드호그로 외국인한테 극찬받기입니다. 일본 서버를 한번 이동해 볼 겁니다. 일본 서버. 자, 그렇다면 서버를 옮기기 위해선 VPN을 사용해 현재 접속한 위치를 변경해야 하는데요. 저는 정말 많은 VPN 중에서도 오늘의 영상 스폰서인 ExpressVPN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ExpressVPN에서는 100개가 넘는 나라 중 하나로 위치를 바꿔 게임을 즐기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클릭 몇 번으로 원하는 나라를 선택해 연결하면 끝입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ExpressVPN과 함께 일본 서버로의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그거 되나? 아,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여러분들?
가자, 설구야. 우리가 도와야.
내가 친 거 아니에요. 내가 친 거 아니에요.
겐지가 와서 박았어요.
자, 일본 서버인가? 일본 서버 잘 도착한 것 같아. 비행기 안착한 듯? 핑 개낮은데? 자, 오우.
저기 시야에 만나서 반갑.
오리사 리스폰? 1초.
안녕.
갓. 뭐야?
만나서 반갑군.
원콤 내니까 사라졌어! 새로운 기술이 깃든 건가? 야! 야, 씨, 야, 기분 나빠. 야, 저 무빙 투창 뭐야? 자, 오리사 여기서 깜짝 한번 놀래켜볼까요? 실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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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데려가지 마! 나에게 만회할 기회를 줘! 야! 야! 야, 씨, 공중에서 저거를 좀 자, 마우가 유인했어? 낙사. 끝! <laughs> 와, <laughs> 봤어? 이거 모르면 당합니다. 예. 근데 반응은 안 해주네. <laughs> 당겨보든가. <laughs> 당겨보든가. <laughs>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 오우, 다 나갔냐, 여기? Hi. 뭐야? <laughs> 해외 서버 사람들 이거 되게 잘 받아줘. <laughs> 야, 이제 우리 팀도 그냥 놓고 있잖아.
<laughs> 아, 내가 죽인 거 아닌데. 내가 죽이려던 게 아닌데. 나 궁 채우게 때려볼래? 아, 시원하다, 시원하다. 오리사, I want to show you some special. 다 와준다. 타다. Let's go. 어. <laughs> 아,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 자, 오리사, 오리사 여기 여기. 후! 잘해보자. 잘해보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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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케이. 어? <laughs> 야, 너무 너무 초라하잖아. <laughs> 야, 너무 초라하게 날아갔잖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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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이거다. Thanks to watching. ありがとう. 감사합니다. 실크로였습니다. 기다려라, 일본 서버. 자고 일어나서 다시 찍어 먹으러 온다 내가.
Tomorrow.
좋은 저녁입니다. 자, 경쟁 바로 갈까요? 지금 진척도가 개판 났을 텐데? <laughs> 어디까지 떨어질까나? 야, 호그 나왔어. 이거 호그 서열정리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이리 나가면서 맛! This is Korean 호그! 와, 이거 억까 타이밍 보소? 그렇지, 겐지 딸피? 베이커? 호그까지, 호그, 호그, 호그! 호그로? 호그? Grab, grab on, grab on. Nice. 오케이, I'm ready, I'm ready. 오케이, let's go! Come on! 컷! 겐지로, 겐지로. 키리코로. 겐지 컷. 키리코로. 키리코로. 키리코 컷. 메이로. 컷. Last 루시우? 루시우 컷. Nice! 호그, 호그, 호그 포커스! 호그 포커스!
What the fuck was that?
What the fuck? 아, 야, 뭐하냐. 경로 잘 타놓고서 4명 다 따놓고서 어? 마지막 거기서 실수로 때리냐. 그렇지. 와, 이게 안 되냐. 봤어? 오, that's good. 한조를 믿었지. 보지 않아도 우리 팀 한조가 어디 쏠지 알아. 심리. 예. 헉, 헉. 헉. Nice. GG. 어? 어? Hello?
いや ー、大ファンです、シルクロさん。
Hello, hello.
아! 어?
やば。
やば。
やばい。
えー、
な、これ何？え？
<laughs>
신기하네. 뭐야?
テンション高い。
뭐야?
<laughs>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左移動。
오케이.
カサディ、2回。
브리 여기.
一緒に2階に行きましょう。 こっちこっちこっち。
오케이, 오케이. 2回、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オッケー。あ、ちょっと大丈夫か、ここ。
あ、한조 3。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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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こっち。
차려, 차려.
길막.
아, 차려, 버블 아, 노 버블, 노 버블.
でかい。
でかい 펑.
나이스 훅. 나이스, でかい、ヒュージ。
やっ べ。
해는 됐다.
캐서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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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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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ナイス。
자리야로 컷.
나이스, 나이스.
브리 브리 브리
い や、こ
나이스,
브리 브리
の 方法マジ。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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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あー、ごめん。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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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쏘리.
오케이.
<laughs> 나이스.
<laughs> ナイス。
나이스.
나이스.
어?
お、ジョイド。
아, 근데 시그마, 어, 위도, 나이스.
믿어.
아, 3.
됐어, 오케이. 大丈夫大丈夫。
無理かも。うえ。
브리 브리 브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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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로.
나이스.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오케이, 오케이. 브레이크, 노.
안 좋아.
브리, 브리, 브리. 브리 원, 나이스.
ナイス。
어, <laughs> 2回, 오케이, 오케이.
こっちシグマシグマ。
오케이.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노시. 어, 여기.
아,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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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오케이.
와, <laughs>
オッケ
슬립
노 3. 헤벤.
ー。や ば。
Cancel cancel cancel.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ナイスー。
휴지.
これがシルクロだぞ。
야.
오, 나이스.
<laughs> <laughs> 한조, 한조, 한조.
<laughs> 어,
맞나?
1번.
오케이, 오케이.
No heal ban.
이마로 컷.
Nice.
하나, 하나, 하나.
위도우 me.
하나.
오케이, 오케이.
하나,
Nice.
야,
하나 위. 하나 one. Nice.
호그 야바이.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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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아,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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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여기.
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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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얘도 오케이.
위도, 위도 컷. 위도 컷.
얘도
오케이.
Nice.
오케이.
아, 라리 있어, 라리 있어.
오케이, 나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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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이.
오케이, let's get it.
Let's get it. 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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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
브리 one.
우리 오케이.
어. 아, 라리, 라리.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오케이. 브리,
따따따따따따따따.
스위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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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따따따따따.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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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 컷.
Nice, nice. 아,
나이스!
나이스.
하나, 하나.
<laughs>
하나 가자. Nice.
나이스!
나이스. 야, 탕크 갭.
Nice.
아마리니모 탕크 갭. 야,
진짜 잘하네.
진짜 잘하네.
한국말 너무 잘하는데? あなたの韓国語本当にすげです。
어, 嬉しい. 고마워.
감사합니다.
고마워.
<laughs>
<laughs>
그냥 다 한국인 같은데? 나, 야, 이, 어?
저만 한국인이고 저 듀오 저 브리기트는 일본인 맞아요.
<laughs> 야, 한 명 미장김치 맞았네, 뒤질래?
아니 아니 어제 빠데에서 그 막 궁극기 그 보여주신다고 하다가 일본인들 반응 좋다고 했던 사람 있잖아요.
야! 아! 그렇네?
그게 저거든요.
어제 만났던 친구네? 아, 그렇네. 야, 여기 또 만나네. 야. 야, 근데 너무 일본어 잘하는 거 부럽다. 이거 2층 먼저 밀게요.
오케이.
위도, 위도. 위도.
Nice.
어, 다일벤 다일벤.
Nice. 아,
어, 저 힐 다일벤 까비.
아, 시그마 no road.
나이스 브리기테.
Nice.
한조, 와.
아, no heal. 아, 아,
아, 아프다, 아프다.
어, 아, 무리카.
아.
힐 밴 어쩔 수 없어.
진짜만, 진짜만.
나이스.
나이스.
야타로, 나이스.
아, 어,
한조 뭐야?
안전이 진짜 잘하네. 아, 아, I'm dying. 아우.
아, 쏘리.
오, 시바르.
아, 씨발.
<laughs>
씨발 뭐야.
시바르, 아나.
야, 그렇지.
나이스.
와, 나이스. 시그마, 시그마, 니카이니, 니카이니 시그마.
나이스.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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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슬프 슬프. 슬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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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프.
Nice, nice, nice.
와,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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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뭐야.
오케이, 大丈夫,大丈夫,大丈夫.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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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어?
Nice, nice.
이야, 자!
아, 시그마 하프, 시그마 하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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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です.
아, 겐지 여기, 겐지 여기. Push, push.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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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one, 아나 one. 아나, 아나 피타게, 아나 피타게.
아나로, 아나로.
Nice, nice, nice.
아, 피타길 나이스. 韓国語うまいな。
<laughs>
컷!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나이스.
GG!
이지.
감사합니다. 실크로상 最高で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간발에.
일본이 아닌 것 같은데? 야, 왜 이렇게 잘해? 야, 한국어 왜 이렇게 잘해? 자, 어떠셨나요? ExpressVPN을 통해 일본 서버에서의 게임을 즐겨봤는데요. 앞서 보여드린 영상처럼 쾌적한 플레이를 위해 ExpressVPN에서는 프리미엄 서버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동시에 8개의 기기에서 한 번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친구들과 함께 하나의 계정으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ExpressVPN을 통해 쾌적한 해외 서버 플레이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이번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를 이용하신다면 VPN 추가 3개월 무료 혜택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실크로였습니다.